자, 로드맵 이행. 자, Son of Attila를 통해서 로드맵 이행. 뭐, 뭐, 그 tech tree 간소화라든가, 뭐, 이렇게 좀 바뀌, 위치 바뀌고, 그 다음에 경험치 뭐 줄어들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설명일 것 같습니다. 한번 봅시다. 서두 부분은 이렇게 한다는 이야기부터 꺼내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저 업데이트에서 저희는 여러분들이 약속드렸던 로드맵 게임 내에 적용했습니다. 음, 분석표와 요소에 대한 변경점에 관련돼서 상세한 정보, 그리고 저희가 작업해야 할 몇 가지 어, 지연 사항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Son of Attila에 적용된 거 봅시다. 진행 연구 점수에 관한 변경점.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연구 경험치가 줄어들고요. 어, 구입 비용도 어, 싸졌어요. 어, 조금 싸진 것도 있고 아주 대규모로 많이 싸진 것도 있는데, 특징으로 보자면 tech tree 밑으로 있잖아요. 겹쳐가지고 뒤로 넘어간 애들은 연구 비용도 거의 뭐 절반 이하로 되고 구입 비용도 좀 싸지고, 특히 연구 비용이 많이 줄어들고, 그냥 원래 tech tree대로 그대로 유지되는 애들은 조금 줄어드는 양이 작고, 자, 그렇습니다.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실버 라이온에 관한 변경점, 신라 변경점. 자, 동적 수리비가 도입됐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니까 게임 시간이 길어져서 터지면은 수리비가 좀 많아지고, 시작하자마자 터지면 수리비가 작아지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장비의 스탯 카드 생존 시간에 따른 수리 비용 정보가 추가되었다. 음, 그것도 나온답니다. 자, 게임 플레이. 자, 게임 플레이 관한 변경사항. 장비의 쓰리디 장식물이 적의 사격으로 피격 및 파괴될 수 있고요. 아군으로부터 사격으로 아군 사격 기능이 활성화되었을 경우에만 장식물 피해를 입습니다. 오, 아군한테도 이거는 뭐 시물매 말하는 건가? 자, 격파 도움 메커니즘이 추가되었고요. 플레이어 핑의 차이가 있을 경우 포탄을 발사한 플레이어와 포탄에 피격되지 않았다고 판정이 된 플레이어가 충돌할 경우 포탄을 발사한 플레이어의 판정을 우선시합니다. 그러니까 쐈는데 안 맞았다거나 뭐 이런 거 있잖아. 탄사라짐 그거 좀 줄였답니다. 자, 사고로 팀 킬을 당했을 경우 팀 킬한 플레이어가 사과했을 경우 리스폰 시 사과를 수용하는 기능이 추가했습니다. 자, 그렇다고요. 임무 및 전장 변경점. 이게 보통 지상전에서 꿀자리라든가 말도 안 되는 지나가는데 막 그냥 북직시키는 자리 있잖아요. 그런 자리를 좀 개선했다는 겁니다. 자, 로드맵에 따라서 수정된 거는 폴란드, 카렐리아, 아, American Desert, 그 다음에 삼팔선, 노르망디, 정글, 아, 중동이랍니다. 요거는 지난번에 한번 상세히 봤죠. 전장에서 에스씨 충돌하던 현상도 수정했습니다. 예, 그리고 일부 기능 지연. 자, 이거는 업데이트에 같이 추가하려고 했는데 추가 못했다 이 말인 것 같습니다. 주로 로드맵에서 여러분들이 제시해드렸던 몇 가지 기능이 구-, 지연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단의 네 가지 기능이 개발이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목표는 시월에서 십일월 중에 구현하는 게 목표라고 합니다. 올해. 자, matchmaking에서 야간전 선택 기능. 오, 그 다음에 연구 경험치 스킬 보너스. 연구 경험치 스킬 보너스는 이게 뭔 말인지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 공중전에서 목표 피격 시 알람 개선. 아, 알림. 그러니까 뭐에 맞았는데 이걸 더 상세히 알려준다 이 말인가?
이 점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원래 계획했던 것은 상당히 달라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자 합니다. 곧 자세한 기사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더블유티 모바일에서 피씨 버전의 출석 보상 수령 및 연속 출석 기능. 모바일로 접속하는 걸로 피씨하고 동일하게 출석하게 하는 거, 이런 기능. 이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예, 서버에서 경제 요소에 대해서 피드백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상당히 이야기합니다. 자, 아무튼 요런 로드맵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충분히 어, 칭찬받아 마땅하다 생각합니다. 예, 서로 의사소통을 하는 거잖아. 제가 아까도 낮에 다른 거 하면서도 이야기했는데, 어떻게 보면 누구가 갑이고 누가 을이고가 아니야. 서로가 갑이고 서로가 을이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필요한 거야. 우리는 워썬더라는 게임을 만들어주는 회사가 필요한 거고, 이제 어, 가이진에서는 우리 플레이하는 유저가 필요한 거죠. 서로의 필요한 거야. 필요한 상대인 거야. 우리 상대는 잡아먹어야 될 상대가 아니고 서로 서로 존중하고, 예, 그리고 함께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제 생각이에요. 끝.
Baby, you give me ice and fire.